맛있다.
만족스러우세요?
네.
아, 근데 개 크다.
홀랑 아메리카노.
음료.
호호호, 아무것도 못 먹고.
<laughs>
불쌍한 우리 민지.
야, 나 여기 처음 와봐. 디저트 창고.
그 디저트 3고란 자체를 처음 와본 걸까?
응. 아,
시골, 역시 시골 소녀.
야, 우리 동네에 디저트 창고 있어.
근데 왜 안 가셨죠?
아니, 너무 크잖아. 나 이만큼 못 먹어. 한 요 정도, <laughs> 요 정도 돼요. 음.
요거를 먹고 책을 사고
주문번호 229번 427번 고객님
네?
뭘 합니까?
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.
사실 원래 계획은 교보문고를 먼저 가는 거였어. 교보문고를 먼저 가서 카페에 들려가지고 짠, 책 소개 짜장 이렇게 하고 드라마에 토크토크 하고 그럴랬는데 순서가 바뀌어버렸어.
내가 근데 이게 조금 요 근래 내가 일이 좀 많았어가지고 드라마 정주행 나온 데까지 다 못 봤거든 아직.
아, 진짜?
그래가지고 그 전에 한 잠깐 기억이 안 나.
몇 회까지 봤어?
너는 본방사수를
어, 어제랑 그제랑 다 했죠.
그러면 약간
아,
범인이 누굴 것 같은지. 근데 난 있잖아 솔직히
주문번호
네.
그 비서 있잖아.
426번
어.
좀 잘생긴.
332번 427번 고객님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.
난 걔가 범인이 아니었으면 좋겠어. 근데 걔가 뭔가 범인일 것 같아. 약간.
아니, 근데 지금 연출상으로도 있잖아. 지상우를 자꾸 흑막인 것처럼 연출을 한단 말이야?
응.
근데 난 지상우가 흑막이 아니었으면 좋겠어.
지상우가 누구였더라?
그 의사. 그 잘생기신 분.
아니야. 그럼 걔는 아나운서랑 못 이어지잖아. 이어져야 돼.
아니, 근데 연출상으로 자꾸 쎄하게 연출 잡는단 말이야. 아니, 근데 걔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럴 만한 행동을 한 건데 자꾸 연출을 이상하게 잡으니까.
주문번호 331번 고객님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.
난 그 비서가 제발 그
난 비서가 흑막일 것 같아.
비서가 범인이 아니었으면 좋겠어.
왜? 네 취향이야?
저기 그 배우님 보고 계시죠?
아, 박도재 행정관 말하는 거잖아. 아, 잘생기긴 하셨더라고.
그분이 이제 조금 잘생겼다기보다는 약간 좀 아시죠?
다행히 저랑은 취향이 안 겹쳐서 정말 다행이에요. 너랑 나랑 취향이 정말 정반대야.
반대더라. 저 그 뭐 행정실장 보고 계시죠? 제발 범인이 조금 아니길 바랄게요. 범인
아니, 네가 몇 화까지 본 건데?
한 4화?
아, 야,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족족 다 스포라서 말을 못 하겠어.
아, 근데 일단 지금 회차까지는 내가 예측한 대로 다 맞았어.
어, 진짜?
어, 예측한 대로 흘러갔어.
너 혹시 드라마 작가야?
아, 나 약간 그런 드라마를 많이 보다 보니까. 드라마들을 많이 보다 보면은 이게 예측이 돼.
보여.
어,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가 보여.
어느 정도 보여. 이게 꼭 아닐 것 같은 사람들이 범인이야.
응. 지상우를 자꾸 흑막인 것처럼 하는데 지상우는 흑막이 아니야.
페이크.
페이크였고 박도재 행정관이 흑막이야.
아, 아.
아, 근데 지금 나온 것까지 했을 때 걔 아니면 나올 사람이 없어 더 이상. 그리고 어,
그 원래 진짜 범인의 얼굴을 보여주는 것도 이상해서 나는 왜 보여줄까?
아니 그러니까 네가 본 세계관에서는 어디까지 진행이 된 건데?
진짜 범인 얼굴이 보여. 그러니까 그 있잖아. 그 홍희주?
아, 홍희주 아빠 납치? 거기까지 본 건가?
홍희주 아빠가 납치됐어.
아, 여기까지 안 가?
아, 그러니까 홍희주 일부러 걔가 범인인 것처럼 해서 이제 범인이 없겠구나 사람들을 약간 안심시킨 다음에 갑자기 진짜 최종 범인을.
아, 알지. 범인은 두 명이지. 범인은 두 명인데 내가 예상한 거는 그
그러면 네 말이 맞네.
이렇게 예측을 했고
아, 그럼 그 비서가 범인 맞잖아.
아니 그리고 그 얘기 다 해도 돼? 내가 비서가 흑막이라고 생각한 이유가 있어.
뭔데? 그걸 말해봐. 아, 맞잖아. 딱 보면 이제 난 얼굴만 봐도 보여. 이 사람이 아 이번엔 범인이겠구나. 아닌 척하는 사람이 범인이지 원래.
어, 어,
나 그래서 처음에 너가 예상한 데까지 예상을 했어. 지상우가 이 사람이 약간 범인 같지만 하지만 페이크로 이제 <laughs> 비서가 범인이겠지.
어, 어,
딱 봐도 안 봐도 비디오다.
어. 이 자꾸 지상우를 쎄하게 비춰도
그러니까
내가 봤을 때 그냥 불쌍한 서브남 한 명이야. 아 진짜 아 어.
그러면 이제 조금 로맨스가 조금 이제 유연석과 최수빈의 로맨스가 <laughs>
네네. 아, 나 있잖아.
그 로맨스 장면에 뭐가 나오는지 말을 하지 마시고 약간 그 뒤에 좀 스토리는 그런 것만 얘기해 주시고.
정주행하면서 아, 네네.
나 약간 내가 좀 드라마 보는 이유 좀 키스신 이런 거 보려고 보는 거여가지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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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이제 기대하실 만한 게 있습니다.
어휴.
뒤에. <laughs> 화들짝.
진짜?
기대하셔도 돼요. 뒤에 아주 아주 재밌거든요. 달달해요, 아주. 그제 한 게 안 봤나?
이 장면까지 봤어. 이 장면까지. 여기까지.
아,
5화까지. 그럼 6화 볼 차례네.
나 개인적으로 그 장면 졸라 빡쳤어. 너무 클리셰라서.
아니, 누가 자빠질 때 자빠져서 뽀뽀를 해요. 그런 식으로 넘어지잖아? 앞니 다 나갔어.
탁 해가지고 여기 벌써 여기 찍히고 이제
그러니까 어. 아, 그 아파서 깼어야 돼. 그 아무리 술 취했다 해도 그렇게 자빠졌는데 안 깬다? 이거 약간 그 뇌 질환이 생긴 거라고 <laughs> 생각해. 뇌출혈 일어났다고 의심해봐야 돼, 진짜.
그리고 백사원이 있잖아. 그리고 막 백사원 하면서 달려가서 차 오는데 씨발 이게 이렇게 떨어졌는데 백사원이 괜찮을 리가 없다니까.
음. 어.
머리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어떻게 괜찮아.
그래. 아니, 백사원 머리 괜찮은지 난 굉장히 굉장히 걱정이 돼, 진짜.
나 걱정했어.
진짜.
뭐라 찍어봐야 되는 거야.
그러니까 이거 혼수 상태 돼야 되는 아, 내가 있잖아. 아, 드라마가 진짜 걔 열받는 드라마야.
지금 거신 전화는 그 너무 그 소설 원작으로 해서 그래.
어. 아, 그러니까 웹소설 원작이라서 어느 정도 오글거리는 건 내가 감안했어.
아, 그러니까 그거 있잖아.
어.
그거 있잖아. 그거 있잖아. 네가 벗을래? 내가 벗길까?
그 협조해. 네가 벗을래? 내가 벗길까?
아, 그것도 그건데 내가 아직도 잊을 수 없는 대사가 있다니까?
몇 화에 나오는 거야?
2화인가?
대박.
초반부였는데 저거 저쩌고 그래야 개껌이라도 줄지 어떻게 합니까? 뭐 이런 대사가 있었거든? 그 대사 나오자마자 진짜 육성으로 소리 질렀어. 아, 이게 뭐야. 자막으로 봤는데 이미 난 믿을 수 없어. 이게 뭐야? 이랬는데 그래도 읽어주면 뭔가 좀 다르겠지 생각하고 대사를 <laughs> 읽은 걸 들었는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. 약간 정신 착란이 일어나. <laughs> 아, 근데 그거 진짜 너무 힘들었어. 그 대사 보고 진짜 그 드라마를 끄고 싶은 충동이 강하게 들었어. 아, 근데 지금이 중후반쯤이잖아? 한 중후반쯤 오니까 아, 사원이랑 이어지생? 이러는데 초반에는 진짜 개빡쳤어.
뭐 시체가 나오거든 그때 연락하세요. 이지라니 뭐 자기 야 아무리 그래도 있잖아.
그거 진짜
아무리 그래도 저 계약 결혼이어도 사람한테 시체가 나오거든 연락하세요?
어. 아, 근데 그것까지는 뭐 그래 뭐 협상의 대가라니까 뭐 약간 보이스피싱 약간 이렇게 좀 꼴받게 하려는 의도구나까지 이해했어. 근데 그 뒤에 뭐야 결혼 초반부인데 그 뭐야 잘 하려고 어떻게 잘 보이려고 희주가 열심히 밥상을 차리고 <clears throat> 좀 먹다 뭐 먹었다 튀고 이 뭐야 개싸가지 근데 먹었다 튀고 이래가지고 뭐 블루스 뭐 추다가 뭐야 뭐 우리 사이에 감정 섞지 마 이 대사 나오자마자 싸가지 없는.
아 차라리 나는 그때도 지상우가 그나마
그래 그래 그래. 근데 2화에서 지상호가 등장을 했죠. 등장해가지고 뭐야 초반부터 지상호는 다정했어.
나 수화로 있잖아.
수화로 막 열심히 맞춰서 대화해주고 막 어?
난 근데 그때 나는 백사원한테 반한 게 아침밥 해줄 때.
아,
그때 조금 아,
아 근데 왜 이렇게 좀 툴툴대면서 해?
그러니까 츤데레잖아.
약간 아, 난 츤데레를 싫어해. 난 츤데레 개 싫어해.
보지 마 그러면 드라마. 유연석이어서 이게 커버가 가능한 거지. 다른
아, 아니 이게 어디까지나 드라마라서 츤데레가 허용이 되는 거지. 현실에서 츤데레가 아니라 그냥 싸가지야.
현실에서 아침밥 해준다고 그 지랄하면 한 대 쳐맞지.
그럼 아니 근데 아무튼 그래서 한 2화쯤에 지상우 나오자마자 내가 무슨 생각했냐면 야 희주야, 아 됐다. 야 너 그냥 사원이랑 이혼하고 지상우랑 결혼해. 너 됐어. 넌 된 거야 그냥. 어? 지상 아 뭐야 백사원 버려. 아, 이 백사원 왜 그거임? 왜 남주임? 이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6화부터 좀 바뀌어서 굉장히 다행. 아 근데 사원이가 괜찮아지니까 상우가 좀 불쌍함.
원래 서브 남주는 이어질 수 없어.
아 그니까 난 서브 남주, 나 서브병 굉장히 아 나 서브병이 좀 있는 편이야.
불쌍해 하지 마. 나는 유일하게 서브를 좋아했던 드라마가 응답하라 1988.
너 츤데레 좋아하는구나.
응답하라 1988에서 그 정한이 진짜 좋았어. 나는 태기보단 정한이었어. 그때 말고 서브 남주를 좋아해본 적이 없어.
야 니랑 나랑 남자 취향 진짜 안 겹친다.
나는 약간 메인 남주를 더 좋아하는 편?
아 츤데레 좋아하는 애들은 메인 남주 더 좋아해. 근데 난 다정한 편을 좋아하기 때문에 메인 남주를 <laughs> 별로 안 좋아해.
또 메인 남주 뭐 있지 드라마 중에?
서브병에 항상 걸려. 아니 근데 있잖아 마셔도 마셔도 줄질 않아 이거. <clears throat> 진짜 요술컵이야 그냥.
배불러 나.
뭐 <laughs> 그니까 아니, 먹는데 계속 생겨. 어디서 자꾸 커피가 샘솟아. 자꾸 <laughs> 아니 커피가 자꾸 그냥 요술 마술의 <laughs> 컵이라니까 지금. 어제 진짜 너무 맴짓이었어. 상우파인 사람으로서 너무 가슴이 아팠어. 어제 그 장면.
서 메인 남주가 이제 일어설 차례?
아 근데 드라마가 아니 재밌어. 재밌는데 개인적으로 평으로는 네 뭐야 약간 <laughs> 이게 애정도라고 생각해요. 보통의 재밌는 드라마 보면 애정도가 한 요쯤에서 요렇게 가야 되는데 이 드라마는 일단 착장이나 뭐 세트나 이런 게 좋아서 어 오늘도 착장이 좀 멋있네 이러다가 개 오글거리는 대사 갑자기 등장. 쭉 내려가.
야, 그거 어쩔 수 없어 그거는.
그래서 이러다가 갑자기 상우쌤 등장.
근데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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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또 개 오글거리는 <laughs> 이렇게 되는.
그러다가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끝날 때쯤에 끝내는 그게 타이밍 정말 예술이야. 걔 궁금하게 만들어. 그래서 야, 안 돼. 막 다음화 가온나 이래가지고 바로 또 다음화.
예고편 언제 나와? 근데 예고편 안 나오면 씨.
야, 예고편 가져와. 그래가지고 이런 그래프를 계속 그리면서 6화까지 정주행했고요. 7, 8화를 본방사수 한 건데. 아, 근데 진짜 이게 재밌어. 재밌는데 가끔씩 내가 예상치도 못한 상황 속에서 진짜 걔 오글거리는 대사가 지뢰처럼 터지거든?
그건 어쩔 수 없어. 그건 좀 참아내야 돼. 근데 그거는.
아, 나 너무 힘들어, 진짜. 아니, 왜?
그래도 지상호가 잘생겼잖아.
맞아. 그래서 내가 그걸 보는 거야. 끝낼 수가 없어. <laughs> 난, 난 그래가지고 보는 거야. 지상만 보면서 보는 거야.
지상호가 이랬는데 진짜 지상호가 갑자기 페이크로 진짜 범인이면 개웃기겠다 진짜.
진짜 범인은 나 그냥 울 거야. 아니, 아니.
아니 근데 범인일 수가 없어 그 사람은.
아니, 근데 흑막이어도 좋겠지. 재밌겠지. 멋있겠지.
예.
근데 그렇게 되면은 지상호만 해피엔딩은 못 맞잖아.
아니 아니야.
그게 너무 슬퍼.
지상호 범인 아니야. 진짜 100% 확실해 진짜.
내가 봤을 때 박도재 행정관이 흑막
아, 아. 그래? 나도 걔가 범인일 거라 생각하는데 싫어.
싫어? 드라마가 나만 그렇게 느끼나? 지금 거신 전화는 내가 드라마 진짜 많이 보는데 이 드라마에서 유독 얼빡샷을 더 많이 잡는 것 같아. 얼빡샷 엄청 나와.
얼빡샷이라는 게 그런 건가?
그러니까 얼굴로만 화면이 채워지는. 그러니까 얼굴을 좀 근접하게 찍는.
음.
그러니까 얼굴 한 이 정도에서 이렇게 찍는 장면이 많이 나와.
배우들 부담스럽겠다.
<laughs> 그러니까.
막 연기하는데 카메라가 이 앞에 있고.
어, 그런 장면 많이 나와.
그럼 키스씬 할 때도 막 입안 여기서 막 이렇게 있고.
근데 근데 진짜 그랬어.
그랬다.
아, 나와요, 나와요. 그 정도냐고.
오케이. 크레페 먹고 싶다.
아, 맛있겠다. 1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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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때까지 뽑아보자. 1번에 민지를 뽑아 뽑아 1번에 1번에.